삼 년 동안 민생은 폭망하고 경제도 후퇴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코로나 때보다도 어려웠지만 윤석열 정부는 어떤 대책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확장 재정 정책을 진행해야 합니다. 취임한 지 한 달 만에 추경을 통과시켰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경제 체질의 개선에 마지막 기회가 주어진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국제시장에서 기술을 앞세워 우리의 기술로 선도하고 창조하는 비전을 제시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제조업 강국으로 추격 경제를 해 나갔지만 앞으로는 기술 기반의 선도 경제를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첨단 산업으로의 구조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정부 조직과 산업체제를 변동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입법으로, 예산으로, 재정으로 확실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지금 경제 상황에 대한 인식은 매우 심각한 위기 상황으로 진단됩니다. 하지만 일하는 대통령 신뢰 자산을 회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가지수 이천육백에서 삼천백으로 올랐는데 경제 펀더멘탈을 빨리 회복시켜야 됩니다. 경제 전문가 박찬대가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